오늘도 아침을 거르고 김해까지 왔습니다. 아니, 아침 식사가요, 평생 건강을 좌우한다고 하는데 아침을 안 먹으니까 여러분 너무 춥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는 말도 정말 맞는 말인데요. 하지만 오늘 왔다 경남에서는 밥심에 대한 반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자, 뭘 배우시는 걸까요? 제빵이군요.
빵을 만드나 보네요.
그냥 제빵이면 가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네.
여기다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뭔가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요.
네.
이게 지금 뭘 만드는 거예요?
오늘 이분들이 앞으로 쌀빵을 만들어서 사회봉사도 하고 그러신다 그래서 지금 쌀로 만드는 빵을 지금 교육하고 있습니다.
아,
아, 보통 밀가루를 생각하는데.
쌀가루는 더 반죽이 힘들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사실 정말 떡처럼 쫀득쫀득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원래는 쌀가루에는 이 탄력성이 없습니다. 찰기는 있지만은. 그래서 쌀가루가 탄력성을 가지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100% 쌀가루지만은 여기에는 10% 이상의 밀 단백질이 약간 들어갑니다. 그래서 빵처럼 탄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 그러면 저처럼 뭔가 이렇게 빵 만드는데 관심 있는 분들이 우리 집에 쌀가루인데 빵 한번 만들어 볼까? 하셨다가는
안 됩니다. <laughs> 네, 큰일 납니다.
아.
예, 떡이 되면 빵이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시면 떡이 되겠죠. 그람수를 내가 몇 그램짜리 빵을 만들 거다 이러면 그람을 달아서 둥글리기를 이렇게 둥글게.
네. 아니, 근데 만두는 사실 이렇게 해서 그냥 놓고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딱딱 찍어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여기 주무르면은, 많이 주무르면은 빵에 이스트가 들어가서 발효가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부풀고 있는 상태인데 많이 주무르면 이게 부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스트가 괴로워서 죽어버린다 이 말이죠.
아.
너무 많이.
아, 무슨 과로산 이스트가 들어간 빵입니다.
반죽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네요.
여러분 한번 보시겠습니까?
뭐 저런 걸 해봐야 알죠.
네.
그리고 갓난 아기 다루듯이 그렇게
아, 저렇게 너무 오래 하면 또 이스트가 죽는다.
네, 부풀려지지가 않는다.
달아줘야 돼요.
조심조심.
어머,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 만드시면서 뭐 누구 주실 생각으로 오신 거예요?
아, 오늘 만들 때 처음 집에 나올 때 열심히 배워가지고 아저씨 만들어준다 했는데 막상 될지 모르겠습니다.
공구르기는 연애 초기 때 그거 살포시 그 우리 남편 손 잡듯이, 그리고 처음 아기 낳았을 때 애기 애지중지 아주 조심히 아기 다루듯이 그렇게 해야지만 공구르기가 성공한다고 합니다.
다섯 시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니, 시가 너무 <laughs> 상상하게 만드네요.
자, 다시 한번 연애 초기의 그 감정, 23년 전에 아저씨를 만났을 때 감정을 살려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보여주세요.
그런데 신혼 때보다 지금이 더 좋은데 어떡하죠? <laughs>
어머나.
어머, 어머,
예.
왜요?
지금도 따끈따끈하신가 보다.
네.
금술이 좋으신가 봐요.
오늘 이 수업에 참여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지금 살 가지고 요 빵을 만든다고 해서 전에 밀가루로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살로 한다고 해서 참가해 왔습니다.
어머니, 쌀.
네, 쌀.
응, 살이 아니고 쌀.
쌀.
<laughs> 역시 우린 경상도 사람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그죠?
자, 모양도 저렇게 한번 이쁘게 만들어 보고요.
네.
아, 쌀로 빵을 만든다.
우리 쌀로 빵을 만드는 이 행사를
어떤 맛일지.
참 반가운 소식입니다, 진짜.
어떻게 만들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쌀 소비가 급격하게 감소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점을 해소해서 생활 속에 파고들어서 좋은 우리 쌀을 좀 많이 대중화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그 8회에 걸쳐서 우리 쌀빵 아카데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쌀 문제, 정말 우리 매년 겪고 있는 참 문제인데요. 쌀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제가 어쩔 수 없이 조금은 먹어봐야 우리 그 시청자분들에게 빵 맛이 어떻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드셔봐야죠. 이게 쌀가루를 넣은 시폰입니다.
이야,
쌀가루 시폰빵
예.
그럴듯한데요.
있어요. 여러분 보이세요?
예, 있죠. 예.
이거 보이세요?
폭신폭신해 보이고요.
아니, 원래 시폰하고 그렇게 크게 달라 보이지 않는데요, 그죠?
네. 늙은
아, 호박이 들어가
촉촉해요.
호박도 들어가
제가 너무
있고.
있고요.
놀란 게요. 누르면 이렇게 쏙 들어갔다가 이봐요.
빵을 한번.
어? 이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색 고구마.
아니죠. 홍국쌀, 빨간 쌀.
예. 어머!
예, 이거 한번 드시면.
이 안에는 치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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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한번 드시고.
어머, 어머, 뭐야.
레드벨벳 케이크 같은 느낌도 들고요.
어머, 좀 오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안 드셔보셨죠?
그런 게 있군요.
아니, 드셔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빵순이잖아요.
네.
저만 먹고 얘기를 하면 어머, 저 리포터 거짓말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 드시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부드러워요. 부드럽죠? 부드럽죠? 맛있죠? 네. 요건 초코 머핀.
야, 머핀도 있고요.
예, 초코 머핀. 예.
어머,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쌀로 만든 머핀입니다.
뭐 어떤 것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왠지, 네.
그죠?
그러니까 쌀로 만들어서 좀 더 든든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게요.
전혀 거부감 없어. 진짜 맛있어요. 그죠? 네. 초콜릿 별로 안 좋아하시죠?
종류가 저렇게 다양할 줄은 몰랐는데,
좋아요.
네.
안 좋아하는 거 티나요. 자, 다음으로.
저 보십시오.
맛있게, 좋은데 나눠 주십시오. 예, 맛있게 드시고요. 어르신들 많이 나눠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세상에 좋은 일도 하시고 너무 감사한
네.
뭔가 좀 어색하지만 행복한 <laughs> 기쁨이 넘치는 현장을 제가 목격했습니다.
분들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기부되는 빵을 항상 가져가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저희 김해시에 있는 저소득 아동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방임돼 있는 아동들에게 이렇게 감사히 이렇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쌀 소비도 하고, 재능 기부도 하고.
이제 쌀을 밥으로만 드시지 마세요. 다 같이 뭘로? 빵으로 만들어 드세요. 우리 어머니도.